자, 사 번 가서 보시겠습니다. 사 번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다. 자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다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다. 자, 그렇더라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니까 당연히 x equal 일에서도 연속이 돼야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하겠죠. 함수값 에프 일이 뭐예요? 에프 일은 k가 되겠죠. 에프 일은 k. 그럼 극한값, 극한값 limit, 극한값은요, 함수값, 극한값, limit x가 이럴 때 그것이 함수값하고 같아야 되겠죠. 그죠? 자, 분모가 영으로 가는데요. 분모가 영으로 가는데도 어떤 극한값이 존재하고 있다. 극한값이 존재하고 있다면 누구도요? 분자도 영으로 가는 거겠죠. 그죠? 즉 분자 속에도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따라서 x가 일로 갈 때, 아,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해보면 분자에도 당연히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. 나머지를 조립제법을 통해서 알아내면 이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일 이렇게 해서 일이 되고 이가 되고 일은 영이 되고요. 영이 되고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나머지가 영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. 따라서 여기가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고요. x가 일로 가니까 일이 되겠네요. 따라서 k 값은 일이 되겠습니다.